제가 코스피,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과 비교했는데 제가 월등히 좀 폭력적으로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장인 십억 모으기 직십모입니다. 이십오 년 손실과 결산, 자산 추이를 보겠습니다. 영상에서는 매번 성공한 투자만 이야기했는데 사실 꼬라박은 것도 많습니다. 꼬라박은 이야기와 이십이 년에서 이십오 년 자산 상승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산 상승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연초에는 티에스엘와이, 엔브이디와이, 코니 고배당 covered call을 매도했습니다. covered call이 작년에 엄청 유행했었는데 올해도 유행했나? 제가 안 하니까 유행을 했는지도 안 했었는지도 모르겠네요. 어떤 투자 형태였냐면요. 예를 들어서 첫째 주에는 티에스엘와이, 둘째 주에는 엔브이디와이, 셋째 주에는 코니, 넷째 주에는 엠에스티와이 이티에프를 사서 매주 배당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원금이 깎이는 게 더 크고 뭐 배당받는 게 음, 뭐 그게 그거라서 이제는 다 팔고 더 이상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매도 금액을 보시면 배당보다 하락장에서의 손실이 훨씬 크게 느껴져서 covered call을 더 이상 투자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 진짜 엠에스티알은 저한테 많은 손실을 준 종목입니다. 작년에도 마이너스 한 사백 정도 손해봤는데 올해는 오백사십사만 원? 이 조금씩 조금씩 물을 타다가 저렇게까지 손해를 보게 됐네요. 다시는 제가 이제 뭐하는 회사인지 모르는 회사에는 투자하지 않으려고 다짐합니다. 진짜 뭐 서클이나 비욘드, 비트 뭐 같이 이제 뚜렷한 실적도 없고 테마주 같이 이제 누군가가 가리키니까 나도 따라가는 투자 절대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제 탐욕과 공포, 이성이 무너지고 이리저리 흔들린 결과가 이렇게 마이너스 일천만 원이 되네요. 제가 올해는 돈을 목표한 이억만큼은 이제 벌지 못했어요. 조금 아쉬운 한 해였지만 그래도 뭐 배운 거라면 탐욕, 공포에 휘둘리지 말자를 텍스트가 아니라 머리로 이야기해 듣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는 좀 제대로 투자하는 그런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매도 수익을 보면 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엠에스티알만 아니었으면 훨씬 더 많이 벌었을 텐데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배당까지 합치면 티에스엘엘 백삼십사만 원, 엠에스에프유 구십칠만 원, 그리고 티에스엘엘 조금 갖고 있던 거 플러스 십육만 원 해가지고 이제 총 이백사십칠만 원입니다. 이렇게 매도 수익과 배당 수익을 다 합하니까 천팔백삼십칠만 원입니다. 저는 이제 가계부도 쓰고 이제 자산도 매월 이렇게 쓰면서 점검을 합니다. 자산 추이를 보면 이십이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있는데 한번 금액을 보겠습니다. 이십이 년에는 삼천삼백, 이십삼 년에는 오천, 이십사 년에는 일억 이천, 이십오 년에는 일억 육천오백의 자산을 모았습니다. 제가 코스피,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과 비교했는데 제가 월등히 좀 폭력적으로 높습니다.
테슬라 두 배, 엔비디아의 두 배 레버리지를 정말 적극적으로 활용한 데서 이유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제가 좀 대출로도 좀 투자를, 대출을 받아서 뭐 지금은 다 갚았지만 말이죠. 하지만 이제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월급을 또 열심히 모으고 많이 소비도 줄였다는 거죠. 아, 이렇게 정리해둔 걸 자산을 보니 정말 진짜 열심히 산 것 같습니다. 자, 올해 수익 보고 솔직히 너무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모르는 걸 보니 괜히 좀 울컥해지네요. 이천이십육 년 뒤졌습니다. 더 열심히 살아서 제가 이억을 꼭 찍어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많은 자산 모으는 이천이십육 년이 됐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